기회라는 녀석은 작업복을 입고 온 일감처럼 보인다. 그래서 손을 놓는 것이겠지. 힘드니까, 더는 자신이 없으니까. 기회라는 녀석은 실없이 웃으며 오늘도 손을 내민다. 왜? 오늘 우리는 이 글을 보았으니까. 그것에 손을 잡는 것. 그것은 언제나 우리의 몫이었다. 오늘도 지치고 힘들어서 이 글을 보신 분들께 한번 생각을 해보기 위해 적어보았습니다. 살면서 기회가 오는 순간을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 두렵고 설레며 걱정되는 마음. 분명 인생의 상승이 시작됨을 알리는 신호. 하지만 그럴 때만 기회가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바닥이라고 다 포기하고 던지고 싶을 때 한번 주위를 둘러보게 됩니다. 그리고 보는 것이죠. 별 생각 없이 아주 작게도 놓여있는 글을, 명언 같지도 않는 말을 위로라고 제멋대로 끄적여 있는 글을, 분명 볼품없는 글인데 뭔가 기분이 묘한 그 순간, 이럴 때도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뭘까? 우리는 많은 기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준비가 덜 되었을 때 기회를 맞이할 수도 있고 행복하지 않다면 그 횟수는 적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생각보다 우리에게 기회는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우리는 이런저런 핑계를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죠. 어렸을 때 발표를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남들 앞에 서기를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꼬마 아이에게 발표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얼떨결에 잘하던지 아니면 너무나도 쑥스러워서 아무 말도 못했다든지 그 아이에게는 어쩌면 삶에 큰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나는 잘하네. 어? 나는 이게 문제가 있구나. 고쳐야겠다. 가만 생각해보면 말이죠. 기회라는 것은 제가 하고 싶지 않은 것에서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두려워하는 그것에서 말이죠. 위기는 기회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기회가 위기 그 자체일 수도 있는 것이죠. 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하늘나라 이야기인데요. 하늘나라에서 우리에게 복을 던져주는 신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지만 그 하늘나라의 위치는 정말 높은 곳입니다. 무언가를 주려면 대기권을 돌파해야 하는 것이죠. 신은 고민합니다. 어떻게 해야 대기권을 무사하게 통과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이 악마들을 피해 무사하게 내려보낼 수 있을까? 신은 그렇기에 위기라는 포장지를 감쌉니다. 위기라는 포장지를 싼 복은 악마들의 검열을 무사 통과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땅에 떨어졌을 때는 포장지는 너덜너덜해 있죠. 위기가 크면 클수록 복이 큽니다. 또한 이미 마찰열의 위기는 거의 다 녹아버렸죠. 하지만 사람들은 위기를 두려워합니다. 이미 포장지가 너덜너덜해서 분명 복이 보이는데도 말이죠. 복과 기회는 위기라는 포장지에 감싸져 있습니다. 우리 아주 조금만, 조금만 노력해서 포장지를 뜯어보는 게 어떨까요? 기회라는 녀석은 작업복을 입고 온 일감처럼 보인다. 그래서 손을 놓는 것이겠지. 힘드니까, 더는 자신이 없으니까. 기회라는 녀석은 실없이 웃으며 오늘도 손을 내민다. 왜? 오늘 우리는 이 글을 보았으니까. 그것에 손을 잡는 것. 그것은 언제나 우리의 몫이었다.